아, 오늘 어, 장을 하나 새로 사서 어, 순놈들을 옮겨줬어요. 어, 그래서 지금 아홉 마리가 돼서 세, 일곱 마리 새끼를 낳아서 두 마리 짜장 짬뽕이가 일곱 마리 새끼를 낳아서 지금 가족이 아홉 명, 아홉 마리가 됐거든요. 음, 입양 원하는 사람 있으면 입양 보내고 싶은데 그거는 뭐 인연 가는 대로 하도록 하고, 지금 새 집으로 막 옮겨줬더니 와, 탐색하느라고 난리예요. 평화롭게 잠자던 우리 짠, 여기 짬뽕이, 그 다음에 음, 설레임 하나, 빠삐용 하나 이렇게 같이 있고요. 음, 거기서 준 곡식 영양바, 어, 그것도 하나 생겼네요. 노란 바구니 집에 있던 걸로 침실을 만들어줬어요. 어, S자 고리 두 개랑 그 다음에 이쪽은 철사로 이렇게 묶어서 고정시켜줬고요. 지금 암컷들은 여기 이렇게 어, 울타리에 흔들흔들 그네 타듯이 이렇게 있거든요. 어, 예, 우리 알비노. 그리고 암컷 세 마리, 암컷 두 마리 이렇게 분리했는데 이유는 너무 짜장, 짬뽕이, 짜장이가, 엄마 짱짱이가 너무 고생해서 이렇게 좀 떨어뜨려 놨어요. 이제 한 달 됐고 사 주 됐으니까 돼서 먹이도 잘 먹고 그 다음에 탐색도 아주 활발히 잘하네요. 어, 귀여워. 어, 사람 손에 더 익숙한 건 여기 설레임 세 마리 여아들하고 여기 남자애들이 어, 엄마의 영향을 덜 받아서 그런지 조금은 더 <laughs> 이불 속도 들어가고 난리 났네. 귀여워. 어, 이불 속 들어갔다? 좋아? 아이고, 아이고, 이제 아빠들 둘, 셋 다, 둘 다 아빠만 해줘가지고. 어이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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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 떨어지면 어떡하려고. 조심해. 응, 그래. 새집 좋아? 응, 물도 금방 달아줄게.